어르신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70대 어르신들이 꼭 챙겨 드셔야 할 음식에 대해 쉽고 영양소 흡수도 예전 같지 않거든요. 그래서 영양 불균형이 오기 쉽고 만성 질환 위험도 높아진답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연속 두드리면 식단이 공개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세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는 거예요. 아침, 점심, 저녁 제때 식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짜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짠 음식은 혈압을 높일 수 있고 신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. 젓갈이나 장아찌 같은 음식은 조금만 드시는 게 좋겠죠. 그럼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? 단백질은 근육 유지 및 면역력 강화에 중요합니다. 닭가슴살, 생선, 두부, 콩류 같은 음식을 꾸준히 드세요. 특히 두부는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서 어르신들께 아주 좋은 식품이랍니다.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해줘서 골다공증 예방에 꼭 필요합니다. 우유, 요거트, 멸치, 두부, 잎채소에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우니 햇볕을 쬐거나 비타민 D 보충제를 챙겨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줍니다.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드시거나 들기름, 아마씨유를 섭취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시래기나 우거지 같은 나물류에 식이섬유가 풍부하답니다. 기름진 음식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혈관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. 튀김이나 기름에 볶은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. 붉은 고기나 가공육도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단 음식 과다 섭취는 치매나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탄산음료나 과자는 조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소화가 잘 되는 음식도 알아두면 좋겠죠. 바나나, 고구마, 꿀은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이고요. 파인애플, 파파야, 된장, 청국장은 단백질 소화를 돕는 효소가 들어있답니다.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어르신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시니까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기억하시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활기찬 노년 보내시길 바랍니다.